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지윤입니다. 제가 몇 달 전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관계, 이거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었어요. 그 영상을 보시고 올 초부터 계속 후속 영상을 올려달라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지금 영상을 제작을 해서 올려드리면은 시의성도 안 맞을 수 있고 또 그땐 또 다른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고 해서 특별히 라이브를 열었습니다. 고민이 되게 많았어요. 왜냐면은 제가 별 의미 없이 했던 말 한마디가 어, 지금 우크라이나 분들께 누가 될 수도 있고 소위 말해서 좀 편승한다라는 인상을 드릴까봐, 사실 이제 그건 전혀 아니거든요. 중립적으로 객관적으로 나와 있는 정보들을 좀 정리해서 전달을 해드리는 정도만이라도 좀 해드려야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나왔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부터 먼저 명확하게 좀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다라는 게 있어요. 일단 지금 확실한 거는 이거는 러시아에 의한 우크라이나에 대한 침략전쟁입니다. 그러니까 러시아가 일방적으로 침공을 한 거죠. 그에 맞서고 있는 정신을 응원해주고 그리고 지지해주는 게 이제 가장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요, 일단 뭐 현재 상황을 짤막하게 말씀을 드리고 외신이나 외국 방송, 싱크탱크나 뭐 리포트라든지 뭐 이런 이야기, 그리고 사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함의예요. 이 전쟁으로 인해서 어떻게 우리 세계가 바뀔 것인가, 이 부분을 아주 진지하게 논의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까 해요. 다들 아시다시피 이십사일 새벽에 이제 러시아가 침공을 했죠. 많은 분들이 전쟁은 안 날 거야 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저는 이제 돈바스 지역을 비롯한 그 동부 지역을 러시아가 이제 침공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한 어, 자기들이 이제 뭐 독립국가로 인정을 했으니까 거기를 통제를 하려고 할 것이다라는 정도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사실 이렇게 전면전으로 나올 것은 저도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좀 굉장히 놀랬고, 지금 이제 보시면은 동쪽에서 뭐 당연히 내부 내전이 있던 곳에서 밀고 들어온 게 있고, 그리고 남쪽의 크리미아 반도 쪽에서 올라왔고요. 그리고 이제 북쪽에서는 벨라루스에서 내려왔습니다. 근데 벨라루스에서 키예프까지가 멀지가 않아요. 거기서 이제 밀고 내려왔죠. 지금 현황은 우크라이나가 잘 버티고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잘 버티고 있다. 사실 크림반도 같은 경우는 거의 무혈입성에 가까운 형국이었고, 조지아 때도 한 오 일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정도밖에 걸리질 않았었거든요. 마르코 루비오 상원의원이 있어요. 플로리다주에. 한마디로 말하면은 삼 박 사 일 내에 괴뢰 정권으로 바꾼다는 것이 원래 러시아의 계획이었다. 뭐 이런 식으로 올렸더라고요. 근데 그걸 뭐 다 믿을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누가 봐도 이번에 이제 러시아가 예전처럼 속전속결로 끝내려고 했었는데 생각했던 것만큼 그게 되지 않았다는 거죠. 어쨌든 키예프도 계속 공격은 받고 있고 러시아 측에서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기는 하고 있어요. 외곽 측에서 제가 마지막으로 봤던 게 삼십 킬로미터 정도였는데 함락이 된 것은 아니고요. 이제 다만 지금 이제 하리코프, 제이 도시라는 하리코프는 시가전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소식을 제가 접했습니다. 보통 이제 러시아가 이런 식의 전쟁을 일으킬 때 했던 모습들이 엄청난 공습을 때린 다음에 전차부대가 들어가는 식으로, 그래서 이제 약간의 공포심을 조장을 하고 싸울 어떤 의지라든지 이런 걸 무력화하는 그런 방식을 많이 쓰는데, 그게 이번에는 사실 먹히지 않았던 거죠. 그리고 거기에는 어, 젤렌스키 대통령이 도망가지 않고 키예프를 사수하고 있다는 것이 굉장히 컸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뭐 한민족이다라고 이야기들도 하지만은 또 그만큼 또 부친도 많았기 때문에 나라를 뺏기지 않겠다라는 이런 강한, 또 서부 우크라이나하고 동부 우크라이나는 약간 정서가 좀 다르다고들 하는데 그 서부 측은 훨씬 더 그게 이제 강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부도 아주 잘 지키고 있다. 응전을 정말 강하게 잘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들어와 있어요. 왜 푸틴은 이런 식으로 들어왔을까? 라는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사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했던 게 그거죠. 이제 나토가 점점 동진을 하니까 그 마지노선이 우크라이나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그거를 지키기 위해서 푸틴이 굉장히 협박을 많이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거 갖고만은 설명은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 이상을 사실은 푸틴이 요구를 하고 있고 노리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게 설명을 하다 보면은 마치 러시아가 지켜야 되는 어떤 방어선을 당연히 지켜야 되는 전쟁처럼 느껴져서 사실은 그 뉘앙스가 저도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지금 상태를 보면은 그것보다는 어, 푸틴이 가지고 있는 뭐 소련 제국이라고 하면 좀 이상하지만 러시아 제국을 다시 부활시키고 재건한다라는 야욕이 정말로 컸구나라고 밖에는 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코노미스트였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거기선 그렇게 분석을 하더라고요. 너무 오랜 시간 동안 독재를 하게 되면은 자신의 능력에 대해서 지나치게 과신을 하게 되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상에 빠져버리게 된다. 뭐 그런 상태에 푸틴도 놓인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잠깐 질문이 들어오신 게 있어갖고 그거를 한번 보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서방이 직접적으로 군사 개입을 한 가능성이 있겠느냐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일단 바이든 대통령은 처음부터 안 한다라고 얘기를 했죠. 나토의 스톨텐베르크 사무총장도 일단 거기에 대해서는 선을 그었습니다. 근데 또 나오는 이야기들은 전쟁 중에는 어떤 일이라도 일어날 수가 있는 거잖아요. 러시아의 뭐 전투기가 폴란드 상공을 왔다 갔다 하게 된다든지 어떤 뭐 교전이 있을 수 있다든지 뭐 그렇다면은 사실 나토가 참여하는 것도 전혀 우리가 뭐 예상하면 안 되는 그런 일은 아니다. 이 방송 시작하기 바로 전에 봤던 뉴스에서는 영국에서 그 얘기를 했더라고요. 자원해서 가고 싶은 사람들은 가도 좋다. 물론 예전에 스페인 내전에서도 뭐 지원병들이 있었고, 그리고 사실 한국전쟁에서도 중국은 지원병의 이름으로 참여를 했었죠. 무슨 뜻일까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서 뭐 하던 말씀을 계속 드리자 보면은 이 이상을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푸틴은. 전쟁이 일어나고 나서 이제 가장 지금 긴장을 하고 있는 국가들이 발트 삼 국, 그리고 어, 핀란드도 그렇고요, 스웨덴도 그렇고, 그리고 폴란드 이렇게 있습니다. 처음 전쟁이 나고 난 다음에 이제 개전이 되고 나서 그때 나왔던 것 중에 제가 되게 인상 깊었던 것은 흑해가 아니라 이제 발트로 갈 거다, 러시아는. 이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얘기도 나중에 제가 한번 다시 조금 요약을 해드리겠지만, 벨라루스하고 러시아가 작년에 연합국가를 세우는 그 로드맵에 착수를 했어요. 우크라이나를 만약에 러시아가 점령을 한다라고 했을 때 우크라이나, 벨라루스 그리고 러시아 이렇게까지 같이 연합국가를 만들 수가 있겠죠. 그런 다음에 이게 성공적으로 된다면 푸틴 입장에서는 조금 더 노려볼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이제 발트 국가들이 지금 굉장히 긴장을 하고 있고, 이제 뭐 핀란드라든지 뭐 스웨덴에서는 나토 얘기를 계속 꺼내고 있죠. 우리도 가입을 해야 되나? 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칼리닌그라드라는 곳이 있어요. 이게 폴란드하고 제 기억에 리투아니아 사이에 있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근데 여기가 원래는 독일 거였는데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다음에 러시아의 할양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푸틴이 벌여왔었던 침공이라든지 전쟁의 방식을 생각해 봤을 때 만약에 이게 성공이 된다면 벨라루스와 우크라이나가 같이 연합국을 러시아 만들고 칼리닌그라드에 살고 있는 러시아 주민들이 학살을 당했다. 무슨 뭐 문제가 있다. 그러고서는 전쟁의 명분을 만들어서 또 발트 국가들을 칠 가능성이 전혀 없다고 말할 수는 없죠. 그리고 이제 또 다른 그 트럼프 행정부에서 보좌관이었죠. 맥매스터 어, 전 보좌관이 또 인터뷰를 하는데 이 전쟁으로 인해서 푸틴이 몰락할 거라고 자기는 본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키예프에다가 괴뢰 정부를 세운다고 하더라도 절대로 푸틴이 원하는 만큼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정부가 되지 못할 것이고 유지하기 힘들 것이다. 군사를 거기에 주둔을 시켜야 될 텐데 그러기에는 경제적 출혈이 너무 크고 푸틴의 자충수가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른 국가들의 반응은 어떤가라는 말씀을 좀 드릴까 하는데요. 지금 질문에도 올라와 있어요. 경제제재 효과가 있겠냐. 이 sanction 자체가 항상 논쟁의 대상이에요. 효과가 있냐 없냐 이걸 두고 학자들도 그렇고 늘 논쟁을 해왔어요. 그러니까는 실패한 경우가 너무 많다라는 얘기를 하고, 이제 또 러시아가 또 이천십사 년 크림반도 합병 이후에 서방의 제재가 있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내성이 많이 쌓였고 그 이후로 푸틴이 준비를 많이 했다라는 얘기도 있는데요. 그때하고는 조금 차원이 다른 경제 제재가 들어간 건 맞고요. 러시아 출신의 이제 정말 세계적인 지휘자 있어요. 발레리 게르기예프라고. 저도 예전에 런던 어, 필하모닉 심포니 오케스트라 왔을 때 보러 간 적이 한 번 있는데, 어, 비엔나 필하모닉하고 미국 순회 공연을 하고 있는데 푸틴 지지자라서 잘렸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clears throat> 처음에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기자회견을 했을 때 기자들이 푸틴에 대해서 제재 안 하냐라고 물어보기도 했고, 어제 오늘이었나요? SWIFT 제재에서 러시아를 퇴출시키는 그 얘기가 많이 나왔었는데, 그때는 바이든 대통령이 생각을 아직 안 하고 있고 우리 동맹국하고 상의를 한 후에 합의를 거쳐서 할 거다. 그리고 지금 있는 sanction으로도 뭐 충분히 뭐 러시아를 압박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요. 제대로 된 거 아니다, 뭐 공허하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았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다음에 이제 바로 푸틴 대통령에 대한 제재가 들어갔고, 그리고 어제였던가요? 러시아의 일부 은행들에 대해서 SWIFT 체제에서 퇴출시키는 방안을 지금 합의를 했다라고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처음에 이거 가지고 얘기가 많았죠. 무역을 한다든지 뭐 수출을 한다든지 수입을 한다든지 이럴 때 이제 자금, 대금을 결제하는 시스템이잖아요. 메시지 시스템인데, 만약에 제가, 제가 뭐 러시아 사람이 외국에다 어디 팔았는데 그 대금을 못 받는 거죠. 이걸 왜 안 하느냐라고 굉장히 비판이 많았죠.
근데 안 하려고 하는 국가들이 있었죠. <laughs> 그래서 영국 같은 경우는 당장 해야 된다고 존슨 총리가 나와갖고 SWIFT에서 퇴출시켜야 된다고 하는 거 쫙 나왔고, 그러니까 이 비판이 많아지니까는 프랑스에서 우리도 찬성했다고 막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럼 어느 국가들이 반대를 한 거냐 봤더니 이제 뭐 나왔던 얘기로는 독일, 이탈리아, 헝가리 그리고 사이프러스. 그 중에서 이제 제일 눈에 띄었던 게 사실 독일이었죠. 에너지 자원 때문에도 말이 많았었고, 이탈리아에서 우리도 거기에 찬성한다는 얘기가 제 기억에는 한 이틀 전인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독일에서도 결국에는 찬성을 해서 그 부분에는 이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얼마나 효과가 있겠는가? 사실 그거는 알 수가 없고, 이 경제 제재라는 것이 대개의 경우 오랜 시간을 필요로 해요. 일단은 경제적인 부분에서 압박이 상당히 많이 들어갈 것이다 라는 부분은 확실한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다 찬성을 해서 들어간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러시아에 대해서 지금 거의 전 지구적으로 압박을 하고 있다. 굉장히 상징적인 조치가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미국하고 영국의 반응은요. 일단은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다 아시잖아요. 바이든 대통령이 전쟁 난다 난다 얘기 굉장히 많이 했었죠. 아, 왜 그래 할아버지, 약간 이런 반응도 있었고, 뭐 십육 일에 뭐 전쟁 난다라는 얘기가 막 나왔을 때 아니 날짜까지 지정해서 왜 그럴까라는 얘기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걸 지정을 해버리니까 사실 러시아가 그걸 피했고 십육 일에 맞았, 맞았던 것 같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또 하나 사실 이 전쟁으로 인해서 사실 미국이 얻은 게 하나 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에서 미군이 나올 때 카불이 그렇게 쉽게 함락이 되고, 그때 나왔던 얘기 중에 하나가 아주 망신을 톡톡히 당했다 막 그랬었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정말 거의 정확하게 다 맞추고 있고 얼마나 미국의 정보 자산이 빵빵한가를 전 세계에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 면에서 뭐 보여줄 거 보여줬다. 그래서 약간은 이제 얻은 부분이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고요. 군대를 보내지는 않고 있죠. 군대는 안 보내는데 정보 자산이라든지 정찰기를 띄워갖고선 주변에서 지금 어떤 식으로 로지스틱이, 그러니까 러시아군이 움직이고 있는지 이런 부분이라든지 뭐 보급이라든지 무기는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리고 현재 이제 미국 의회에서 우크라이나뿐만이 아니라 이 동유럽 쪽에 이제 군대를 더 파견을 하고 안보를 더 강화하기 위해서 인도적 도움까지 합해서 육십사억 달러를 지금 통과시켜 달라고 의회에다가 내놓은 상태인데, 뭐 초당적으로 통과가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또 이제 도와주고 있는 국가가 영국이죠. 이번 전쟁으로 <laughs> 정말 모양이 빠진 국가가 <laughs> 독일이죠. 네, 재무장 발표했다고 저도 사실 올라프 숄츠 총리가 연설하는 거를 지금 들으면서 왔었거든요. 제가 이제 잘 듣는 방송 중에 그 유튜브로 들을 수가 있어요. 이게 도이치벨레라고 있어요. 디더블유에서 그게 이제 영어 버전이 나와서 그거를 이제 저도 듣다가 왔는데요. 재무장 한다는 얘기 말씀, 말씀하신 것처럼 했습니다.
정말 망신을 당했죠. 그리고 비난도 굉장히 많이 받았고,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에너지 자원을 그렇게 러시아한테 의존을 한 거냐 라는 얘기도 있고요. 헬멧 오백 개였나요? 그거 보내준다 그래갖고 폴란드 총리가 너 장난하냐고 막 뭐라 그러기도 하고 막 거의 전 세계에서 비웃음을 샀는데, 그 얘기가 나오고 <laughs> 이제 제가 알기로는 대전차 무기하고 또 스팅어 미사일도 지금 지원을 해주기로 했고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독일이 상당히 많은 국방력을 키워야겠다라고 결심을 한 것 같아요. 그 방송을 보면서 제가 느꼈던 게, 이 방송에서 이제 계속 그 얘기가 나왔어요. 독일이 너무 큰 실수를 했다. 에너지 자원도 그렇지만 국방력을 더 키우지 못한 부분. 사실 이제 국방비를 많이 줄였어요, 독일이. 그래서 우리가 통일하고 나서 냉전이 끝나서 평화의 시대가 왔다고 너무 해이해져서 지금 정신 못 차리고 국방비를 다 낮추고 했던 거 아니냐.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트럼프 전 대통령이 나토 이야기를 막 하면서 독일을 집중 공격을 <laughs> 했었죠, 그때. 니네 나토 분담금 왜 어, 안 내냐 뭐 이런 얘기부터 해갖고, 뭐 안 내는 건 아니지만 정말 쥐꼬리만큼 내갖고 우리가 다 하라는 거냐, 니네 돈도 많고 그러면서 왜 안 내냐고 맨날 이제 메르켈 총리하고 싸웠었는데, 사실 그 부분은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어, 국방비를 계속 낮춘 게 맞아요. 이제 평화시기다라고 해갖고, 예를 들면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이제 지디피의 한 이 점 사 퍼센트 뭐 그 정도 떴다면은 이제 제 기억에 작년인가 재작년 같은 경우는 지디피의 일 점 사 퍼센트인가 그랬어요. 근데 그것도 최근 들어서 좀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일 점 오 퍼센트가 안 됐어요. 그러니까 뭐 국방비 이렇게 안 쓰고 딴 데 쓰면은 다 잘 되겠죠. <laughs> 잘 되겠는데 옆에서 보는 국가들 입장에서는 약도 오르고, 그래서 아마 이번에 독일이 꽤 국제적인 비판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조금 달라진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카네기 재단에서 뭐 여러 가지 유럽의 반응을 쓴 글을 제가 봤는데 거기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독일이 이제는 러시아에 대한 환상이 완전히 깨졌을 것이다. 참 잘 됐다 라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자, 중국 이야기를 해보면 뭐 중국은 다들 아시다시피 러시아 편이죠. 서방에서 제일 중국에 대해서 지금 뭐 성토를 하고 화를 내고 있는 부분이 그거 같아요. 침공이라는 말을 안 쓴다는 거예요. Invasion, operation이라는 말을 지금 쓰고 있어요. 베이징 동계올림픽 전에 이 푸틴 그리고 시진핑 둘이 만났잖아요. 약간 공동성명 같은 게 하나 나왔어요. 근데 그때 나왔던 내용 중에 하나가 나토가 확장되는 것을 막아야 된다. 원치 않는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었어요. 반대한다. 그때 이미 푸틴이 시진핑에게 얘기를 하지 않았겠냐. 뭐 어느 정도 수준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그런 이제 언지를 주었을 것이다 라고 지금 보고 있고, 사실 그때 나토의 확장에 대해서 중국 측에서 언급을 한 것이 그때가 처음이다라고 이야기들을 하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국제 여론이 생각보다 심각하고, 그리고 경제 제재도 이제 굉장히 좀 세게 들어간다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러시아가 생각보다 빨리 우크라이나를 지금 함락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난 금요일이었나요? 그 시진핑 주석이 푸틴한테 전화를 해서 그냥 말로 좀 해결해 보면 안 되겠냐라는 얘기를 했다는데 이게 그냥 뭐 formality인지 형식상 얘기를 한 것인지는 뭐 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침공에 대해서는 약간 함구를 하고 말을 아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되게 좀 괘씸한 게 러시아가 침공했을 때 중국이 아홉 개의 군용기를 대만의 아지 쪽으로 보냈어요. 대만의 그 방공식별구역이라고 하죠. 거기로 이제 보내서 물론 이제 많이 보냅니다. 수도 없이 보내요. 근데 하필 그날 딱 보낸 게 약간 좀 의도적으로 보이잖아요. 당연히. 요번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것이 중국이 대만에 대한 어떤 교본처럼 얘들이 볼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예의주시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서방 측이나 미국 측에서 특히. 그리고 이렇게 이제 아디진다 <laughs> 보내갖고 자기네들이 간을 보더니 또 비슷한 행동을 북한이 했죠. 네, 북한이 입 꼭 다물고 아무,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다가 이제 오늘 발표를 했어요. 다 러시아가 안보를 위해서 자기들이 이제 하는 거고, 그리고 다 미국 잘못이다라고 <laughs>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어, 그리고 미사일을 쐈죠. 뭐 이렇게 된 이상 사실은 이제 뭐 예전부터도 그렇게 다들 생각했지만 북중러가 이제 같이 한 라인을 만들고 있고 거기서 이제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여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뭐 여러 가지로 상당히 좀 분위기가 크림반도 합병 때하고는 좀 분위기 다르다. 군사 전문가는 아니지만 지금까지 들어온 소식으로는 러시아가 제공권도 확보를 하지 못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로 계획대로 풀리지 않고 있다. 다만 이제 시가전이 되고 난다면은 사실은 어, 상당히 걱정스러운 부분이죠. 그리고 질문하셨던 것 중에 신냉전 체제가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질문도 있었고요. 그런데 아까 잠시 말, 제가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전쟁이다. 그러니까 좋은 뜻의 의미는 아니겠죠, 이게. 그리고 그동안 이제 러시아와 푸틴에 대해서 가지고 있었던 약간 이분법적인 생각이 있거든요. 이제 푸틴이라는 독재자가 있고, 그래도 러시아라는 국가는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뭐 살아가는, 우리가 또 좋아하는 매력적인 소프트 파워가 있는 곳이고, 근데 이제는 이제 그 구도가 깨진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물론 이제 푸틴을 찬성하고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또 이에 반대하고 또 시위를 하는 젊은 세대들도 많거든요. 또 푸틴의 이제 철권 정치에 반대를 하다가 생명을 잃은 사람들도 많아요. 어쨌든 간에 이 젊은 세대들은 앞으로 미래를 이제 짊어지고 가야 될 텐데 침략 전쟁을 일으킨 전쟁 국가다라는 질문을, 그러니까 멍에를 지고 가야 돼요. 냉전이 돌아왔다라는 이야기들이 좀 많습니다. 그리고 한 전문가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구십일 년도에 이제 소련이 해체가 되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자유민주주의가 뭐 압도적인 그런 세계가 왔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소련이 해체가 되고 우리 눈 앞에서 사라진 것이었지, 실제로 그런 이념이라든지 그런 체제가 완전히 사라졌다고 할 수는 없었다. 만약에 이 전쟁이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잘 끝나게 된다면은 그때 못했던 숙제를 마무리 지을 수 있는 그런 기회일 수도 있다라는 의견을 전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렇지만 이제 대체적인 의견은 신냉전의 시대는 이미 도래를 했다. 그리고 이것이 그 시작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의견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냉전 이후에는 그런 얘기를 했어요. 뭐 자유주의 국제질서, 뭐 들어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이게 뭐 정글이라는 국제 질서, 국제 정세, 국제 사회에서도 뭔가 이렇게 질서 같은 걸 만들어 놓으면 거기서 뭐 전쟁도 좀 줄이고 어느 정도 뭐 평화도 가져오고 그리고 서로 협력, 필요할 땐 협력도 하고 뭐 이런 룰들이 있지 않겠냐. 그리고 룰에 기반한 어떤 국제사회를 뭐 추구해 가지 않겠냐라는 조금 낙관적인 생각이 있었는데 이제는 <laughs> 네, 힘의 이론이 어, 압도하는 이제 현실주의 정치학자들의 시대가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잠시 해봤습니다. 전쟁이 없었던 건 아니지만 메이저 파워들끼리의 큰 메이저 전쟁은 사실은 거의 없었거든요. 그리고 뭐 저만 해도 기억을 저는 해요. 어, 냉전 시기라든지 뭐 소련이라든지 또 뭐 이런, 그래서 전쟁이라는 것의 위협이 항상 있었다라는 시대에서 뭐 살았던 사람으로서 상당히 좀 안타깝습니다. 어쩌면은 우리가 너무 오랜 평화에 익숙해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관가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어, 이제 그런 생각에 반성만 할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렇다면은 정말 지켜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힘밖에 없다면 힘을 키워야 되는 그런 시대가 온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지금 질문 중에 이제 한국에서 제재를 동참했는가, 동참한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청와대에서. 어떤 부분에서 동참을 할지는 이제 조금 더 두고 봐야 되는데, 제가 얼핏 지나간 뉴스로는 이제 반도체 부분 이야기가 잠시 나왔, 기술 부분이 나왔던 것 같은데, 우크라이나 러시아 측하고 그렇게 많은 교역이 있는 거, 있지는 않은 걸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고, 직접적인 우크라이나 지원은 아직까지는 제가 들어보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정부 차원에서. 젤렌스키 대통령 얘기를 좀 해볼게요. 전 세계의 자유진영이 약간의 상징처럼 떠올랐는데, 러시아가 소련 시절부터 이 정치 프로파간다를 정말 잘해요. 근데 젤렌스키 대통령이 수도를 사수를 했죠. 어, 사실 이 부분에서 놀란 사람들이 꽤 많을 거예요. 왜냐면 우크라이나가 정치가 부패했대, 뭐 엉망이래 이런 얘기들이 많았기 때문에 제가 되게 인상 깊게 보았던 장면 중에 하나는 키예프의 키메라 하우스라고 뭐 관광 명소가 있다고 해요. 근데 그 앞에서, 근데 누가 봐도 이거는 이제 키예프다라는 알 수 있게 그 앞에서 영상을 찍은 거예요. 그래서 뭐, 아, 좋은 아침입니다. 우크라이나 국민 여러분. 글쎄, 뭐 루머나 가짜 뉴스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저 여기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웃으면서 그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내보내고. 이제 이 젤렌스키 대통령이 천구백칠십팔 년생이니까 이제, 어, 만으로 마흔여섯 살 정도 된 거죠. 굉장히 젊은 대통령이고, 다들 아시다시피 희극인 출신이었고, 이천십구 년에 대통령에 출마를 해서 당선이 됐고, 그 전에 정치 경험이 없습니다. 제가 이코노미스트에 나온 이제 기사를 봤어요. 이코노미스트에서 특별히 좀 다뤘는데, 민족 간의 갈등, 뭐, 뭐 이런 얘기, 뭐 언어 이야기, 역사 이야기, 이런 식의 내부 갈등 얘기는 사실은 정치인, 그리고 러시아의 크레믈린, 왜 크레믈린이라고 보통 이제 뭐 러시아 정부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푸틴에 의해서 조장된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충분히 뛰어넘을 수 있고, 그리고 나는 그걸 뛰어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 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다고 해요. 특별한 어떤 정치색이라든지 이런 것보다, 친러 반러 이런 것보다 뭐 애국심 이런 것을 고취를 시키고 그런 인물이었다. 그게 이제 당선의 원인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주 굉장히 보통의 우크라이나인이었고, 그렇지만 현재는 영웅이 되었다라고. 이코노미스트가 굉장히 멋있게 잘 쓰거든요. 글을. 그렇게 썼습니다. 저는 이 기사의 마지막 문장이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만일 행운이 젤렌스키 대통령과 함께 한다면 아마도 그것은 푸틴이 가지지 못한 한 덕목을 그가 가지고 있기 때문일 것이다. 젤렌스키는 그의 국민들에게 진실을 이야기한다. 원문에는 그걸 썼어요. Fortune 그리고 virtue. 저와 함께 책 같이 읽어요를 첫 회를 함께 <laughs> 읽으신 분들은 기억을 하실 겁니다. 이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에서 그걸 쓰죠. Fortuna 그리고 virtù. 사실은 하고 싶었던 얘기는 가장 하고 싶었던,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이 부분이에요. 마지막 부분인데, 이제 많은 분들이 저한테 우크라이나 분을 좀 모셔서 얘기를 듣고 싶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사실 모셔보려고 했어요. <laughs> 노력을 많이 했고 이리저리 좀 수소문도 많이 하고 했었는데 잘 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올레나 쉐겔 교수님 같은 경우 이제 연락을 드려봤었는데 굉장히 힘드셨어요. 근데 몸도 많이 아프셨고, 근데 어제 그래도 다행스럽게 만나뵐 기회가 있어서 세계는 지금 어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쉐겔 교수님하고 같이 방송을 했거든요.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면 제가 대신 전달을 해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요 세 가지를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사실은 뭐 민족적으로도 같고 뭐 결국 뭐 형제 같고 뭐 이렇게 말, 말들을 하는데 우크라이나의 정체성과 러시아의 정체성은 확연히 다르고 다른 역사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은 우크라이나 국민으로서 굉장히 좀 부담, 어, 불편하다라는 말씀을 하셨고요. 그리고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하는 것 때문에 침공을 했다고 보지 않는다라고 하셨습니다. 언젠가는 러시아, 푸틴 특히 어, 우크라이나를 침공을 해서 우리를 이제 우리가 전쟁을 할 것이다라는 생각이 있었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위협이 늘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푸틴의 야심은 우크라이나뿐이 아니라 그 이상일 것이다. 그러니까 나토 때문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꼭 하고 싶다라고 하셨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전 세계적으로 지금 반전 시위가 있잖아요. 반전 시위를 해주는 것은 고마운데 사실 어, 궁금하다는 거예요. 정말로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위해서인지 아니면 러시아를 위해서 하는 것인지. 그래서 이제 많이 좀 이제 서운하고 뭐 이런 부분 마음이 있으셔서 그런 말씀을 하셨고, 오늘 서울에서도 러시아, 서울에 계신 러시아 분들이 반전 시위를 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그런 말씀을 들었다고 하세요. 저는 전쟁을 러시아가 일으킨 게 아니라 푸틴이 일으킨 것이다. 그래서 푸틴의 전쟁에 반대한다라는 말을 했다고 하셨는데, 그렇지만 떼놓고 생각할 수는 없는 것이 아닌가. 제 생각에는 이 쉐겔 교수님께서는 음, 결국 푸틴의 운명은 러시아인들이 결정을 하는 것이고, 이 전쟁에서 책임을 벗어나고 싶으면 좀 더 적극적으로 반전 시위를 한다든지 아니면 푸틴에게 압박을 한다든지 행동을 좀 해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제가 이해를 했고, 어, 그리고 정말 <laughs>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제 구독자분 중에 이고르 류르센코 님이 계신데요. 제가 사실은 이제 이분이 한국어를 배우는 우크라이나 분입니다. 이메일로 이제 연락을 좀 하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그러다가 또 어저께 세계는 지금에 우크라이나에서 나오셨던 테티아나 교수님하고 또 연이 닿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현재 두 분이 모두 키예프에 계세요. 네. 그리고 이제 이고르님 같은 경우는 징집의 대상이 될 수도 있고요. 다행히 안전하게 계시다는 답장을 제가 오늘 아침에 확인을 했어요. 이고르님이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이고르님과 또 테티아나 교수님 그리고 우크라이나 국민들을 위해서 댓글을 좀 달아주시고 함께 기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좀 급하게 준비를 하느라고 제가 어, 조금 부족한 부분이 많았는데 많은 분들 들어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라이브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